예, 월요일 아침입니다. 지금 9시 한 50분 정도 됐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서 1000m를 해보았습니다. 1000m. 발은 뭐 100% 좋은 건 아니고 조금 후유증 있어도 그래도 뛸만 합니다. 기온이 오늘 한 9도, 10도는 안 되고 9도 정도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위에는 긴 거, 밑에는 좀 짧은 거 입고 한번 해보았습니다. 예, 이제 내년 시즌 뭐 2월달, 3월달 풀코스 준비하는 데 있어서 우선적으로 스피드적인 기량이 좀 부족하면은 풀코스 뛰는데 걸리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시간주라든지 거리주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 훈련량이 어떻게 보면 더 힘듭니다. 우선적으로 지금 한 11월 달까지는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5km 정도를 그거는 스피드하고 지구력을 두 가지 향상시킬 수 있어요. 해보면은 5km를 꾸준히 매일 뭐 지금 같으면 옷을 입고 해도 상관없어요. 장갑 쥐고 뭐 그래 해가지고 계속 동일한 장소에서 꾸준하게 기록 측정하다 보면 10km 금방 단축합니다. 5km 기록이 많이 단축되잖아요. 그러면 풀코스 훈련하기도 용이합니다. 예. 굳이 뭐 4시간씩 이렇게 시간주 안 해도 돼요. 내가 스피드가 좋아지면 3시간 반 정도만 끝내고 아니면 3시간 정도만 끝내고 그렇게 전환해도 돼요. 근데 이제 시간 오래 걸리는 사람들은 이 사점 훈련 하는 거, 사점 훈련은 내가 실제로 풀코스 같으면 실제로 그 풀코스 준하는 거리를 뛰어야 됩니다. 뛰어야지만 실전에 가가지고 걷지 않고 뛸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원래 풀코스를 베스트로 뛰잖아요. 그러면 근육이 손상이 회복하는데 4주 걸립니다. 4주. 4주 안에 저도 뭐 매주 풀코스 뛰고 그랬지만 진짜 그거는 근육 손상된 상태에서 계속 뛰고 있어요. 근원적으로 내가 그래 뛰었을 때 기록이 베스트 기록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냥 뭐 고만고만한 기록이 나왔습니다. 그 기껏해야 뭐 4주 뒤에 한 번 정도 뛰는 거 힘 모아 뛰면 그 정도는 베스트가 가능하지만 계속 2주 3주 간격 계속 꾸준히 그리 뛰잖아요. 그러면은 기록이 최고 기록 세우기보다도 고만고만 비슷비슷 체력이 딸려가지고 그래 안 됩니다. 그래 뛰는 것도 뭐 자기 하나의 철학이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5km 기록이나 이런 스피드 부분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짧은 거 우리가 인터벌을 하잖아요. 300, 600, 뭐 1800도 할 수도 있고, 뭐 1500 할 수도 있고, 2000도 할 수 있고, 3000도 할 수 있고, 5000까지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할 때마다 초가 느려져요. 그 대신 이제 한 1000m 이내는 회복 시간을 많이 주면 안 됩니다. 한 90초, 기껏해야 100초 정도만 주고, 아니면 조깅 1000은 400 조깅 해도 되거든요. 그러면 2분 20초, 그러면 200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70초, 75초에 끝내야 됩니다. 예, 조깅해 들어가야 됩니다. 거기서 막 주저앉아 가지고 한동안 숨 돌리고, 그거는 투기, 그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뭐 레슬링 선수들 이제 그 순발력이라든지 이런 주구력을 그런 거를 키우는데 뭐 좀 인터벌이지, 그 마라톤처럼 길게 쭉 빼는 거는 조깅이 연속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2000 정도면 400 정도 하면 돼요. 회복 조깅. 그러면 거의 한 8, 90% 회복됩니다. 그렇게 또 뛰고, 처음에 할 때는 한 2개, 좀 어느 정도 적응되면 3개, 또 적응되면 4개. 초도 처음에 6분 40초 하면 그 다음 주 하면은 막 6분 30초, 35초 조금씩 조금씩 빨라져요. 하다 보면은 인터벌 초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제 했는 후유증인지 몸이 무거워졌는지 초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오늘 4분 그 1011m인데 그래도 4분 7초 정도, 4분 3초 페이스면 거의 4분 페이스로 뛴 거거든요. 그래도 힘들게 뛰었어요. 몸이 안 나가요. 원래 훈련을 하잖아요. 훈련을, 내 기록을 깨고 싶어 훈련을 좀 많이 해요. 과부하시켜. 그러면 바로 결과물이 나올 수도 있지만 대체로 한 달 뒤에 결과물이 나옵니다. 몸이 지치거든요. 예. 예전에 그랬습니다. 10km 그 진주 코스 그때 33분 08초까지 뛰었거든요. 그 진주 그 대학교에서 하는 거 옛날에 시민마라톤에서 그 학교에서 출발해가지고 저 그 논뚝길 해가지고 그렇게 다시 이제 돌아오는 코스인데, 그걸 깨기 해가지고 연습을 좀 많이 했어요. 근데 기록이 더 안 나와요. 그 보니 신기하더라고. 그래 나중에 딱 보니까 이게 훈련의 효과는 4주 뒤에 나타나는 겁니다. 풀코스도 마찬가지예요. 왜 그 선수들 A클래스 선수들은 5주 전에 끊거든요. 5주. 긴거리 훈련. 긴거리 훈련은 페이스가 늘어지잖아요. 5주 전에 끊고 4주 전에 끊고, 일반인 우리 아마추어들은 3주 전에 훈련을 끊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훈련 줄여 나가야 되고, 훈련을 팍팍 줄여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 힘을 잡아 들어가요. 근데 그 훈련이 지친 상태에서 계속 꾸준하게 들어가면은 기록이 훈련했는 것보다 기록이 잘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대체로 잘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저도 뭐 훈련 많이 할 때 1000 몇 킬로 했잖아요. 그러면 훈련을 줄여 나가야 돼요. 한 3주 남았을 때 2주 정도.
그리고 뭐 일주일 남았을 때는 그 벌써 끝난 겁니다. 그 일주일 남아가지고 저 뭐 조깅도 제대로 못했어요. 뭐 식욕하고 그럴 때는 그 슬금슬금 해가지고 80분 막 걷다 뛰다 걷다 뛰다 <laughs> 그런데 보면 기록이 나오더라고. 그게 훈련했는 게 한 4주 전에 뭐 3주 전에 했던 훈련이 딱 강제 휴식이지, 강제 휴식. 완전 쉬는 게 아니고 살살 하면서 힘 잡아들어. 특히 일주일 정도 남았을 때. 지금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본격적인 추위가 들어가지 않았잖아요. 영하권, 영하 뭐 10도, 영하 5도 이 정도는 안 되기 때문에, 영상권이기 때문에 예, 최대한으로 지구력적인 스피드를 키워나가야 됩니다. 어차피 12월달, 뭐 1월달 되면은 이제 조깅을 해가지고 이제 체력을 끌어올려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2, 3월달 이제 디데이 남겨놓고는 또 다시 이제 기본적으로 한번 한 뭐 1000m라든지 이런 거 해가지고 몸을 다시 시합 페이스에 준하게 몸을 조금 가슴을 좀 틔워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팔자다리하고 안짱다리하고 어느 것이 더 낫다 생각, <laughs> 저는 팔자다리가 그렇게 뛰시는 분이 더 낫다 생각하면, 안짱다리는 안쪽으로 이런 거 쏠리면서 더 심각한 무릎에나 이런 데 뭐 장거리 뛰면 더 심각한 그 무리를 가합니다. 그 대신 팔자걸음은 거의 뭐 뒤꿈치로 하기 때문에 안정되긴 안정돼도 그것도 근원적으로 좀 뛰는데 비효율적이고, 나이가 들수록 그 팔자걸음으로 이렇게 하잖아요. 나이가 들고 가면 무릎에 상당히 데미지를 받습니다. 젊었을 때는 괜찮아요. 뭐 오다리도 그렇고 뭐 젊었을 때는 다 커버 되는데, 이제 나이가 들고 우리가 노쇠 현상이 일어나고 할 때는 그 영향을 받더라고요. 11자로 하는 거 이런 거는 걷기를 통해 가지고 큰 걸음으로 있잖아요. 큰 걸음으로 하면서 바르게 딱 상체 펴가지고 그렇게 연습을 해 보십시오. 그러다 보면은 뛰는 거로 연결됩니다. 뛰는 자세에서 발가락, 아, 나는 미는데 발가락이 신경 쓰이고 안 된다 하는 거는 걷기로 통해 가지고 꾸준한 연습을 하다 보면 거기 몸에 배이면 뛰기로 연결됩니다.